네, 안녕하세요. 어, 윤프로 부동산티비의 윤소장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그 상가 임대권 한 건 올려드리겠는데요. 예, 안성 공도 그 구시가지 서안성 농협이 위치하는 곳인데요. 아, 저희 사무실도 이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 에, 최근에 이제 공도 시민청으로 이제 부지도 지금 어, 확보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서안성 어, 농협 말고도 이제 어, 서안성 한의원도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본건, 예, 본 건물 맞은편 쪽으로 롯데슈퍼가 이제 들어와서 성업 중에 있으며, 롯데슈퍼 바로 뒤쪽으로는 어, 롯데슈퍼에서 보면은 이제 남측이 되겠죠. 남측에는 어, 수에르떼 도시형생활주택 이백이십이 호 씨디 이제 곧 사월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주변의 분위기가 많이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예, 본 상가임대권도 역시, 예, 주변의 어떤 배후에 꼭 필요한 업종이 음, 주로 세탁소나 어, 옷수선집, 세탁 편의점 등이 예, 좋은 업종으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런 상가를 지금 임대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안내 예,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에 월 칠십만 원이고요. 바로 이제 이 건물, 이 아래 보이시는 건물 맨 좌측 부분, 여기에 지금 그 이 칸막이가 되어 있는데, 여기 열두 평 임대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는 지금 이제 이 주 후에 여기 거의 뭐 세 칸 정도 되는 여기 음, 세 칸 한 마흔여덟 평 정도 어, 되는 곳에는 에, 빨래방, 그러니까 이제 그 무인 빨래방이, 에, 코인 빨래방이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열두 평은 세탁소 편의점이 들어와서 어, 요 빨래방까지 같이 이제 관리를 해주시면은 뭐 월세도 어, 칠십이지만 이것도 절충이 예, 가능한 그런 예, 계약 내용이 진행될 수도 있으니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요런 모습의 지금 상가가 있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이십사 시간 어, 빨래방 오픈 예정이라고 이제 붙여놨고요. 이미 안쪽에는 지금 이제 그 어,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다 이제 지금 세팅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네, 전체적인 건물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는데, 이제 임대, 해당 임대할 부분은 맨 지금 여기 이쪽 상가 열두 평입니다. 열두 평이고, 예, 나머지 사십팔 평만 세 칸 정도 되는 것은 아, 이제 오픈 빨래방으로 음, 예정에 되어 있고요. 예, 본건은 주차장이 굉장히 좀 유, 음, 장점이 주차장이 잘 확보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쪽에도 물론 주차가 가능하지만, 예, 돌아서도 주차가 가능한, 주차가 좀 수월한 물건이고요. 예, 좀 더 확대해 본 모습이고, 예, 맨 좌측에 여기 지금 열두 평, 예, 해당 임대, 예, 진행 중인, 예, 물건이 되겠습니다. 보이는 아파트가 이게 바로 벽산 아파트, 공도 벽산 아파트, 예, 일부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네, 확대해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 상가는 어, 연식이 지금 이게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네, 이공이공, 이천이십 년 준공이니까, 예, 지금 뭐, 예, 한 삼 년도 안 되는 상가이기 때문에 거의 새, 어, 신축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일종, 예, 근린생활시설로, 예, 건축법상, 예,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에 보이는 요 아파트가 이제 우방 아파트, 여기 우방이라고 보이죠? 우방 아파트가 되어 있고요. 예, 다음은 이제 그 본 상가, 본 상가 이제 그 여기 롯데, 어, 델리 슈퍼가 있고요. 이 뒤쪽으로는, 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수에르떼 도시형 생활주택이 이제 수에르떼 도시형 생활주택이, 어, 다음 달 사월 또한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백이십여 세대가 있으니까요. 실이 있으니까 이것도, 예, 배후의 큰 상가 호재로, 상가의 호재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롯데 여기 슈퍼 프레시델리 바로 뒤쪽에, 예, 도시형주택의 모습이고요. 예. 다음 이제 공도 시민청 주변에 이제 여기 옛날 그 구 공도 읍사무소 자리였는데 여기 시민청을 만든다고 이제, 예, 예정에 토지를 확보해 놓은 상황이고요. 예, 아까 말씀드렸던 서안성한의원, 농협 등이 또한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바로 그, 음, 요 상가로 들어오는 진입로에 보고요. 여기 바로 이제 공도 사거리고요. 이게 이제 그 롯데슈퍼 앞쪽에 상가들이 쭉 이제 입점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상으로 예, 안성 공도 구시가지 서안성 농협 인근에 위치한, 어, 전용 열두 평짜리 상가임대 소식 전해드렸고요. 세탁소나 옷수선 집으로, 예, 세탁도 편의점 이런 걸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예, 보증금 천에 월세 칠십입니다. 예, 뭐 절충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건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문의는, 음, 여기 번호를 주시면, 예, 성실껏 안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